자, 아침긍정확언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팔월 십삼 일 수요일 아침이고 아침긍정확언 이백십사 일차. 오늘 머리가 터벅해졌네. 이따 시간에 머리 좀 깎아야 되겠다. 자, 오늘은 새벽, 새벽에 아침에 비가, 부슬비가 내려서 현장 투입을 못했다. 교육원 대문 설치를 좀 했어야 되는데 못해서, 어, 어, 일단 핵융합 인테리어에 쓸 자재도 좀 찾아봐야 되고, 음, 보급창에 감독이랑 월요일날 철거를 몇 시부터 할지 어떻게 진행할지 일단 협의도 좀 해야 되는 상황이다. 할 일이 많네. 자, 머릿속으로만 생각하지 말고 하나씩 하나씩 해결해 나가자. 그러다 보면 길이 열릴 것이다. 자, 하나, 나는 스스로 생각하고 판단하고 행동하는 주도적인 부자의 삶을 살고 있다. 둘, 나는 주식회사 SOLCHAN 건설을 통해 세상과 사람을 이롭게 하는 가치를 만들고 함께 성장했다. 셋, 이렇게 했더니 부와 명예는 저절로 따라왔다. 넷, 나는 아내와 아이들을 사랑하고 존중한다. 다섯, 나는 하루 십 분 이상의 독서, 삼십 분 이상의 산책을 통해 필생의 인생 목표를 발견하고 끊임없이 도전해 모두 다 성취했다. 여섯, 나는 금주하며 매일 운동을 통해 건강한 삶을 유지하고 있다. 일곱, 나는 나는 오늘이 내 삶의 마지막 날인 것처럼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친절을 베풀고 내가 맡은 일은 아무리 작은 일이라도 하나부터 열까지 성실히 마무리하는 하루를 보냈다. 여덟, 원하는 것이 있으면 하루에 백 번씩 매일매일 외쳤고 내 외침은 모두 이루어졌다. 여덟, 나는 남들에게 먼저 내어주는 풍족하고 부자인 기버의 삶을 살고 있다. 오늘도 화이팅!